국본아카데미 교수부장이신 이해원 회장님 모시고 한 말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날씨가 더운데도 자리를 지켜주시니까 이게 우리 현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착잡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한 몇 가지만 같이 생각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이제 열매가 좋으면 나무가 좋고 나무가 좋으면 열매가 좋다고 하는 것이 상식이죠. 그런데 우리나라의 우파의 이 범주에서 오피니언 리더나 지도자들이라는 사람들이 세 가지 의미에서 갈라져 있습니다. 박근혜 탄핵이 잘 됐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못 됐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없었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윤석열이가 앞잡이라는 얘기가 있고 아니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주장을 끌고 있는 사람은 대단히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았거나 최고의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라는 타이틀을 진 사람들의 주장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보아야 합니까? 과연 나무는 좋은데 열매가 잘못됐다. 열매가 좋은데 나무가 잘못됐다. 이렇게 봐야 되는 이야기입니까? 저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은 오피니언 리더나 우파의 지도자라는 그 작자들이 자기의 주체성이 없다는 데에 저는 방점을 찍습니다. 어떤 점에서는 이것이 옳다고 하고 어떤 점에서는 저기 옳다고 한다면은 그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거나 어떤 놈으로부터 사주받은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참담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싸움, 좌파와 우파의 싸움에서 놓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적시해 보면은 좌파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파라는 것은 무엇이고, 좌파라는 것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이념에 쪄들어 있는 빨갱이를 얘기하고요. 우파라는 것은 어떤 이념에 쪄들어 있거나 사유를 공유한다고 생각합니까? 우파라는 건 그저 한동훈이처럼 화양연화를 즐기는 자들이 우파가 아닌가? 중세까지만 해도, 아니요 근대까지만 해도 기독교 사상이 그나마 중심적 사유를 잡고 있었는데 기독교 사상에서 빠져버린 이 세계에서는 유일무이하게 막시즘이나 사회공산주의 이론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재명이가 찌질이라고 조금 전에 연사분이 얘기하시는, 저는 찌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는 탁월합니다. 이재명이는 보통 사람을 초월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거짓말이든 그것이 위법적 탈법적 행태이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부채도 자산이고 능력이라고. 어떻게 우파의 정신승리를 하시렵니까? 이재명이는 찌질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 찌질이한테 이렇게 개망신 당하고 이렇게 개패듯 폐임을 당한단 말입니까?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 좀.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법이 먼저입니까? 이념이 먼저입니까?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법이 먼저입니까? 이데올로기가 먼저입니까? 이재명이나 문재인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법이란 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대한민국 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조국이가 대한민국 법을 지켜서 서울대 교수를 하고 정경심이가 동양대 교수를 합니까? 도대체 좌파들은 대한민국 법을 저들의 이념 발바닥 때만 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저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법을 지키라고 얘기하고 저들이 잘못됐다고 합니다. 잘못됐지요? 어느 법에서 잘못됐습니까? 대한민국 법에서 잘못됐지요? 저들은 대단히 유감스럽게도 대한민국 법이, 헌법이 저들 안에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이기겠습니까? 아직까지도 잠자리에서 깨지 못한 상태로 저들은 법을 안 지키고 잘못됐고 불법한 자들이고, 불법한 자 아닙니다. 저들은 저들의 이념에 합법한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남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대한민국이나 자유라고 하는 신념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법 위에 있는 그것, 이념이 있느냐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 어느 위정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느 철학자도 얘기했습니다. 헤게모니 싸움입니다. 헤게모니가 뭡니까? 주도권 싸움입니다. 지금 이 서울시청 광장, 박정희 광장 앞에서 우리는 나라가 망했네, IMF가 오네, 공산주의가 되네 하고 있는데 우리를 제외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유유자적 자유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합니까? 무엇으로 이것을 설명해야 됩니까?
백날을 기도로 백날을 토해내도 저들을 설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는 그걸 알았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그걸 알았습니다. 안토니오 그람시가 얘기한 것처럼 진지전을 한 거죠. 진지전의 핵심은 뭡니까? 이념 이데올로기입니다. 공산주의 이념 이데올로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재명이를, 오늘 우리가 문재인을 목을 딴다 할지라도 내일 이재명이가 나올 것이며 내일 문재인이가 나올 것이라는 사실은 불을 보듯 명약관한데 누구를 타도하고 누구를 어쩌고 해서 무엇을 우리는 얻고자 하는 것입니까? 진정 나라와 자유와 민주를 구사하시려고 할 의지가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1945년 해방을 맞이했을 때 광화문 일대는 태극기로 덮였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됐을 때 정광용이라는 자가 사람을 몰고 나왔을 때 이 거리를 다 덮었습니다. 광화문 거리를 덮은 두 사건에서 비유를 듭니다. 해방 이후 이승만이라는 걸출한 지도자가 없었다면 태극기 물결이 아무리 이 세상을 덮는다 할지라도 무용지물입니다. 의미 없습니다. 정광용이를 보지 않았습니까? 정광용이가 경찰서 경북과장 정보에 의하면 100만 명 정도 모였다고 합니다. 그 100만 명의 힘을 어디로 인도했습니까? 1789년 3월 프랑스 대혁명이라는 혁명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11년 남짓한 아주 지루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들에겐 철학이 없습니다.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데올로기가 없었습니다. 망나니의 헤게모니 싸움에 불과했던 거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만약에 광복절 태극기가 휘날렸던 그 사실처럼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다면, 이승만의 이념 사유가 없었다면 대한민국은 과연 존재했을까요? 없습니다. 많은 사람을 우파로, 많은 사람을 대한민국 애국국민으로 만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리석은 일입니다. 안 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이 애국국민 몇 명이 나라를 바꿉니다. 1711년 마르크스 레닌이 주창하는 사회공산주의를 소비에트 연방 러시아에서 2만 명을 공산당 당원들이 러시아를 뒤집었다는 사실을 견주어 보면은 대한민국을 일구는 일은, 다시 세우는 일은 이데올로기의 이념에 확고한 사람 수십 명이면 가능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모든 사람은 일상을 살 뿐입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삶을 즐길 수 있고 즐기는 것 뿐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탓할 일은 아닙니다. 위정자 하나가 세상을 바꾸고 위정자 하나가 나라를 살립니다. 참된 위정자이겠죠. 저는 지금도 오늘도 이 얘기를 주창합니다. 이승만, 박정희 정신을 가슴에 새기신 동지 여러분, 법 위의 이념입니다. 헌법 위의 이념입니다. 지금까지 이 더럽혀진 대한민국의, 망가진 대한민국의 적나라한 현실을 보고도 또 어떤 사람 하나 타도를 주창하시겠습니까? 결국은 이념입니다. 이승만과 박정희 정신으로 다시 뭉칩시다. 그리고 다시 일어납시다. 동지 여러분의 근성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